When, 음, yes, no도 안 돼? 그것은 안 되지. by lunch, by lunch 아니었으니까. 그런데 내가 체크했으니 날짜가 나오진 않겠지. 그러니까 시간이 안 나오겠다는 얘기거든. 그럼 자만 해봐.
When will the presentation begin?
A.
Actually, I'm not presenting today.
B.
The production numbers.
C.
A screen and a projector.
아, 문제 좋았어. 몇 번이야? Wow! 그럼 내가 질문하고 정답을 들려줄 테니까 해석해줘. 정답을.
When will the presentation begin?
A.
Actually, I'm not presenting today.
즉 얘는 발표를 한다 안 한다. 그리고 actually가 무슨 뜻이야? 유튜브에 올렸잖아. 유튜브 좀 들어가 봐. Actually는 사실은이야? 아니면은 앞부분에 대한 반대야. 앞부분에 대한 반대야. 싫은 말이야. 즉, 어, 난 몰라. 난 아니야를 이미 포함되고 있다는 거지. 그게 actually야. 유튜브에 찾아봐. 나 요즘 몇 개 올려. 나 이번 주말에도 한 열 개 올릴 거다. 아니, 그러니까 수업을 했던 걸 편집한다는 거지. 내 지금 편집 내가 그 내가 혼자 한 거야. 내가 한 거예요. 음흠. 그래서 이제 내가 거기다 글 올리고 막 이렇게 막, 막 이런 거 있잖아. 나 이번, 이번 주 혼자 배울 거다. 음, I know. It's so sexy. I'm like, wow. 내가 했다니. 아니, 정말이야. 그러니까 뭔가 배운다는 것은 전 짜증나요. <laughs> 반전의 반전이죠. 여러분들 힘내시고요. 너무 멋있어요. 새벽 수업 이렇게까지 잘 참여하는 건 아마 저밖에 없을 거예요. 우리 애들, 내 새끼들. 이십일 번부터 삼십일 번까지 문제를 쭉 풀어보실 거고요. 오늘은 간격 그대로 한번 드려볼게요. 실제 시험하고 똑같이 해보셔, 여러분들이. 네, 불러방도 화이팅 하시고요. 시작합니다.
Number twenty-one.